30년 전에 그러한 비행이 있었던 것으로 끝난 줄 알았더니 아니 성인이 되고 최근까지도 폭행이라든지 후배를 뭐 어떤 감독도 때리고 후배 배우도 때리고 아니 폭행을 수시로 일삼았어요.
네. 어떤 감독은 보자마자 그날 맞았대요. 페이스북에 올렸고 계속 나와요, 기사가 지금.
아니 그분이 공개했어요. 예.
<laughs> 가만히 있는데.
진짜 가만히 있는데 뒤통수를 때리더라.
네.
아주 짧은 시간에 많이 맞았던 기억이 있다.
예.
이거는 그러니까 한두 대가 아니란 뜻입니다.
어우, 내 얼굴을 주먹으로 가격.
그리고 아무 이유 없이 갑자기 가격했다. 사람들이 말리자 갑자기 울기 시작했다. 그래서 영화감독 A씨가 매니저를 통해서 사과를 요구했더니 그는 사과하지 않았다. 아무 죄도 없는 매니저만 내 앞에서 무릎을 꿇고 어쩔 줄 몰라 했다. 그날 밤 다른 젊은 배우, 지금은 유명 배우가 됐답니다. 근데 그날 밤 조진웅 배우는 또 다른 젊은 배우에게 얼음을 붓고 때렸단다. 그것도 내가 사과하러 오길 기다리며 옆가게에서 기다리는 와중에 라고 하면서 그 영화감독이 조진웅 배우에 의해서 피해를 당한 폭행 사례를 밝혔어요.
네. 네.
그리고 결국 며칠이 지나도 사과하지 않았다. 주변 영화인들에게 하소연을 해도 모두들 왜 그랬지 허허 하면서 넘어갔다. 나에겐 트라우마가 되고 분노가 치밀었는데 그래서 그냥 묻고 지나왔다. 또 논란이 되니까 지금은 삭제했는데 저희가 중요한 확인되는 거는 아, 조진웅 배우가 그때 그런 소년원 갔던 거 사건 말고도 배우가 된 다음에도 이렇게 폭력을 가했던 논란의 중심에 섰었다.
네.